유월의 저녁 숲이에요. 오늘이 유월 십팔일 오후 여섯 시가 넘었어요. 저녁 숲이에요. 어때요? 어둡죠? 저 멀리 자작나무가 보이죠? 앞에 둥글둥글한 거는 철쭉이에요. 위에서 내려온 가지는 벚꽃나무고요. 같이 산책할까요? 같이 산책해요. 제가 자주 산책 오는 동네예요. 숲이죠? 어, 고양이가 있네요. 고양이 찍어볼게요. 고양이가 어, 놀랬어요. 어때요? 어디론가 가고 있어요. 안 갔으면 좋겠는데 가네요. 제가 고양이를 방해했나 봐요. 그쵸? 고양이를 방해한 거죠. 고양이는 허리를 곧추 세우고 어, 자리를 잡고 있어요. 고양이는 무슨 생각을 할까요? 먼데 숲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할까요? 나는 고양이와 강아지가 하는 생각들이 궁금해요. 강아지가 사람을 빤히 보고 있을 때는 나는 너를 사랑해 하는 말이래요. 그게 표정이 말이라는 거예요. 근데 고양이는 저랑 친분이 없는 고양이니까 지금 고양이는 먼 데를 보고 있는데 먼 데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할까요? 고양이 눈이 쓸쓸해 보여요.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는 고양이가 눈이 쓸쓸해 보이는 거고 고양이는 고양이 나름대로의 또 생각이 있는 거겠죠. 고양이 생각은 고양이 것이고 나의 생각은 나의 것이에요. 그쵸? 그럼 이제 또 숲을 들어가 볼게요. 철쭉이 많이 피었던 오월에는 참 아름다웠어요. 이 동산이요. 근데 지금 다 꽃이 지고 잎이 나고 있어요. 잎 나는 것도 예쁘죠. 초록초록한 잎들이 무성하게 자라는 것도 예뻐요. 그쵸? 비둘기가 구구구구 소리내죠. 철쭉 동산이고요. 이제 저 아카시아 잎들을 보여드릴게요. 아카시잎이에요. 예쁘죠? 초록초록하고 연두연두하고요. 초록과 연두가 섞였죠. 다시 내려가 볼게요.
내려가면 다른 동네로, 동작구로, 동작구 사당 오동으로 가는 길이 있어요. 여기는 청림동이고 숲길을 걸어가면은 사당 오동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악구 청림동에서 동작구 사당 오동으로 가는 지름길이에요. 이 길이. 옛날 사람들은 이 길로 다녔겠죠. 아주 오래전에 사람들은. 그쵸.
아니 교수님 그 좋은 고기를 버리고
근데 지금은 다들 차로 다니니까 이 길은 안 다니죠.
세 명한테
근데 운동할 때는 이 길로 오시더라고요.
아니 교수님하고 먹는 것까지는 먹는 것 갖고는 나보다 너무 이쁘대.
사당 오동 분들이 이쪽으로 와서 운동해요.
교수님 남긴 거 내가 다 먹어버리거든. 그러니까 싸갖고 갈 수는 없지 거기서. 아니 나도 안 먹고 이제 먹으라고 이렇게 설명을 안 하고 열심히 먹었으니까.
어때요? 숲으로 들어오니까 깊은 숲에 들어왔다는 느낌이 들죠. 숲이, 깊은 숲은 아닌데 느낌은 깊은 숲이에요. 이해 가시나요? 어둡죠? 더 아까보다 더 어둡죠? 숲으로 들어와서 어두워요.
힘들게 산다고 하더니 언니 올라왔는데 뭘.
버섯이 자라는 나무 밑동이에요. 잘려, 잘려진 나무 밑동이죠. 여기서 마칠게요. 산책 잘 하셨나요? 산책 잘 하셨기를 빌어요.